유튜브 채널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무대 중앙에서 포토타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김영광 배우님이 함께 먼저 자리를 해 주셨습니다. 중앙 가운데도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까지 손인사와 또 팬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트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왼쪽 그리고 중앙, 오른쪽. 어, 마치 뭐 무대 위에서 런웨이를 보는 듯한 느낌이네요. 김영광 씨가 모델 출신이시거든요. 와, 오늘 역대급 케미를 보여준 은수 좋은 날 김영광 배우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참석한 소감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 제가 이런 자리에 많이 안 와봐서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 초대해서 감사를 주셨다. 우리 김영광 씨에게 은수 좋은 날은 어떤 작품이었습니까?
어, 제가 은수 좋은 날을 작년에서 올해 초까지 찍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어, 좋은 선배님들과 좋은 제작진 분들을 만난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많은 분들 또 시청자분들을 참 마음 와닿게 하신 게 우리 이영애 선배님과의 또 함께 열연을 보여주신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이영애 배우님과 함께 작품 했던 소감 어떤 배우이시던가요?
아, 일단은 이영애 선배님은 너무나 친절하시고, 아, 그리고 너무 이제 모든 스태프분들이나 다른 배우들에게 어, 너무나 이렇게 많이 베풀어 주시는 어, 너무 산소 같은 여자 선배님이셨습니다.
어, 산소 같은 여자 선배님이셨다는 이야기도 전해 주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팬분들과 실시간 시청자 여러분께 끝인사와 새해 인사를 함께 부탁을 드릴까요?
아, 네. 여러분 올 한 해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어, 내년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김영광 배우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이어서 redcarpet 라이브.